Get. 내 말 너무 믿지 마. 다 거짓말이니까. 애인 생겼어요? 씨발 지금 장난카냐? 원칙대로 하면 됩니다. 나예요. 고졸 도청자. 알라 까잖아 사주이서. 나 잘했지? 왜? 뭐가 잘 안 돼? 저 닭발 못 먹는데요. 무전을 해야 해요. 이 손목 테리기는 보통 사이에선 하지 않지 않냐? Encyclopedia. 흥복이 이 녀석 장난하는 거 아니야? 내 씨들아. 하드디스크 어딨어? 그러는 이가영 씨는 날 왜 이렇게 괴롭히는데? 아토시마치 데키르까? 아니라고 그러는데.